장구까지 예, 함께 예, 하셨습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예사비 시장 버스킹 공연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또 우리 또 예쁜 가수 또 우리 미라 씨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어떤 노래, 즐거운 노래 할지 미라 씨 준비되셨나요? 네. 그래요. 자, 우리 미라 씨와 함께 즐거운 무대 갑니다. 불어라 바람아. 맞습니다. 한번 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람아 불어라입니다.
바람아 불어라.
바람을 불어, 불러 일으켜 주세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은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 어느 기슭에 쉬어갈까. 보고 싶은 얼굴들이 하나 둘씩 떠오르면 그 어느 날 헤매였던 그 거리 찾아 나서야지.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안아보자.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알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자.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이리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라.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고맙습니다. 어머, 지지난주에 왔을 때는 여기 반응들이 별로 없으셨었어요. 다 드시느라고. 오늘은 반응이 뜨거워서 노래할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소리 한번 질러도 될까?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얼씨구 하면 좋다 한번 갈게요. 얼씨구! 좋다! 자, 화지시장 하면 좋다. 화지시장! 좋다! 예스알비 하면 화이팅 한번 더, 더 갈게요. 예스알비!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제 노래 한번 들려드릴게요. 괜찮으시겠어요? 저 누군지 아셔요? 미라라고 소개를 드렸잖아. 기억 좀 해주세요. 미라. 미라. 기억해주세요. 미라. 자, 멋진 여자 갑니다. 미라곡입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자, 멋진 여자 주세요. 자, 멋진 여자.
멋진 여자.
나는 멋진 여자. 내가 봐도 멋진 여자야. 바람 몰아쳐도 보란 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야 돼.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르고 또 오르며 신명났어 좋아 좋아 최고로 내 높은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멋진 여자, 나는 멋진 여자,
나는 나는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자야. 이 바람 몰아쳐도 보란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야 돼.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르고 또 오르며 신명났어 좋아 좋아 최고로 내 높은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러분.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아까 거 처음에 것도 바람아 불어 불어라 바람 아니고 바람아 불어라입니다. 그것도 모르셨죠? 아, 바람아 불어라는 박현 선배님 곡인데 한번 유튜브 들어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굉장히 멋있는 곡입니다. 제가 이거는 따로 행사곡으로 제가 만드는 거예요. 그 요, 그 요번엔 아는 노래? 근데 오빠는 별로 안 좋아할 텐데.
좋아하실 거예요? 응? 아시는 노래로 해드리려고. 이 노, 여기까지 왔는데, 그죠? 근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좀 택해봤어요. 근데 함께 즐겨주셔야 돼. 그러실 수 있죠? 에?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자 일생 갑니다. 자, 함께 즐겨주세요. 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소리 혼자 지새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자, 얼씨구! 다시 한번 갑니다. 얼씨구! 아이, 좋아요. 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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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어시구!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네. 비같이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여러분, 우리 화지시장, 에스알비 야시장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우리 미라도 사랑해 주시고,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보령에서 온 가수 미라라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라 씨의 멋진.